안녕하세요, 깡깡이티비의 깡깡이에요. 오늘 한번 야생 이 일차, 이 일 잘한다. 이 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굴 너무 깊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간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빨간남님. 구독자 열 명 돌파하셨다며요?
네, 열 명 더 빠졌어요.
B I G G G U B I G 아 B I N G G U B I N G G U B I
우와.
오징어다!
N G G U. 어,
그게 뭐예요?
오징어다!
빙고라이지 세이더. 네?
아, 빙고.
오징어.
B I N G O를 B B B I N G G U. 아, 잠깐만요.
비비크림.
길을 잃었다. 바라바라바라밤.
저 오징어, 오징어 사냥.
저쪽 이름, 어떤 바다 안에 이름표가 보인다.
그건 저입니다.
바다 안에. 그거 말고요. 다른 거 있어요. 더 밑에요. 더 밑이에요. 요, 요쪽 보세요.
아니,
요쪽, 요쪽에 사람이 빠졌어요.
네, 어디요?
요쪽이요.
아니, 버스 타고요?
네, 요쪽에 보세요. 빨리 오세요.
그거 제 닉네임이에요.
알아요, 알아요. 아, 안 돼.
야, 빨리 가라! 고쳐야 돼! 빨리 가!
안 돼!
빨리 가!
야! 칼 들고 빨리 고쳐!
물 터지면 망합니다, 여기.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어?
금이다.
아니, 나 빨리 배를 만들어야 돼! 그 사람들 구해야 돼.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저 사람 동굴에 간 거예요. 오케이?
네.
오케이.
저기 바다를, 바다를 건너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바다를 건너서? 어, 클래시 오브 클랜 바다를 건너서?
저 그거 자주 합니다.
그래.
저, 저 이제 정, 정말 잘해요.
저도요.
장이지요?
네. 바다 건넌 거.
저도 은근 잘해요.
그리고 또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뭐요?
또 장인이 돌아왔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돌아왔습니다. 풀.
자, 또 상황극 또 점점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또 제가 원피스, 원피스 상황도 올렸고요.
아, 금 한 개밖에 안 나왔어.
맞죠?
네.
아, 저 이제 이거.
못 봤잖아요, 빨간남님은.
아, 네, 저는 못 봤죠.
맨날 내 영상만 안 보고 다른 사람 그, 아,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다음번에는 한번 제가 그 치킨집 상황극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치킨집 상황극.
야, hello.
네.
어, 오늘 찍으면 안 돼요.
Hello, talking, talking friends.
어, 우선 제가 한번 생각해 보고요.
제가 게스트를 해드릴게요.
어, 뭐, 어쨌든 간에 제가 생각, 제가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talking, talking friends.
네, 열, 네, 그럼.
길을 잃었다.
뒤를 잃었대요.
길을 잃었다.
잃었다, 따, 따, 따.
철 몇 개가 사라, 열여덟 개가 사라지셨습니다.
안 돼!
아!
이 시간은 안 돼! 안 돼! 강영아!
안 돼! 티피를 해!
혼자서 치킨 먹을 거야!
뭐 저런, 저런 인생, 인생을 봤나.
<laughs> 아니, 왜요? 그래요. 명목을 밉시다. 아니, 제 치킨 훔치가지 마. 아, 내 치킨!
내 치킨이요.
아, 사과 있는 사람.
없어요.
저요!
아!
황금 사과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잠깐 치킨 훔쳐가지 마시라고요!
저 사, 그러고 보니까 먹었는데.
솔직히, 솔직히 반반은 나누시자. 콜?
오케이, 오케이.
뭐를요? 반반 치킨 맛있죠.
몇 개? 몇 개예요, 지금님?
저 세 개요. 한 개만 더 가져갈게요.
님들.
네.
자, 그러면 가져가시고 저희 이건
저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죠?
네.
이거는 이제 제목.
아, 저는 다 되는지만 보, 보고 올게요. 그냥 다 되는지만. 오케이?
오케이. 저는 몰래 쓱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일로 오세요. 오세요! 아니, 남의 치킨을 훔쳐먹어! 이년 그러면 어떻게 남의 치킨을 훔쳐먹어?
안 돼! 이건 내 치킨이야!
내 치킨 내놔! 내 치킨, 내 치킨!
다이아몬드.
원펀맨 내 치킨 내놔! 치킨 내놔! 치킨!
이거 시칼이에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냥 치킨 반반으로 나눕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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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솔직히 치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아니 이건 동물 속에만 자라다는 희귀 잡종 풀떼기.
자, 드, 들겠습니다.
<laughs> 이게 대체, 대체 저게 무슨 의미지? 그쵸?
빨간 나님, 바보란, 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지옥 가야지.
이옥간나네! 여기가,
나 라이터로 구해야겠지.
이보시게 젊은이!
이보시기 젊은이, 우리는 지금 이 어떤 섬에 갇힌다. 섬에 갇혔다. 갇힌다가 아니야.
저는 뭐, 하지만 저는 치킨을 먹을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
어, 오케이, 라이터.
아유, 저, 저, 먹, 먹성, 먹성 봐.
전 먹방하는 남자.
먹방한 남자, 빨간 남 티비, 빨간,
머리 형님 누구 누구였더라? 머리 형님. 이런 이런 나 빨간 남님 학교에서 안녕하세요?
어,
머리 형님이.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머리.
우리 우리 전부 다 몇 몇 살이지? 우리 고등학생 아닌가? 장난이에요.
<laughs>
살려줘.
우리 몇 몇 살?
모름.
네, 알, 공개 노노입니다. 오케이?
열네 살은 개뿔.
아, 여기 석탄이 있는데 석탄을 안 캐? 오호.
님들 어디에요?
저 지금 석탄 캐려고.
강산 들어왔어요?
예.
죽을래요?
왜요?
저, 저 석탄만 좀 캐려고요.
제 담당이에요.
님이 그거 증언 구한다며요.
저, 석,
아, 근데 한 명만 구했지 두 명 구한 적은 없어요.
저, 저 석탄 두 개만 챙겨갔, 저 석탄 두 개만 챙겨갔습니다.
누가 들어와요? 어, 청금석? 아, 청금석 밑에 금 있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는, 그는 죽었다고 하겠습니다.
어, 다이아곡갱이.
어.
아, 아, 괜찮아. 꺼내면 돼.
아! 우리는 어떻게 삐.
아, 네.
아, 아, 뭔 일 있었나?
강산 자리가 바뀐 건가?
아니야, 진짜 이럴 리는 없어.
뭐, 그냥,
어, 내가 용암에 죽었는데 또, 또 죽은 건 아니겠지?
님들 차라리 그냥 우리 그냥 그거 해요. 그거 만들어요. 치킨, 치킨 기계.
치킨 기계? 아, 그거 님 만드셨잖아요.
아, 네. 제가 그, 네, 그거.
제 부금.
아, 그건, 그거는, 그거는 뭐 어쩌다 보니.
어, 빙구님 부분, 어, 오케이.
어쨌든 간에 그냥, 그냥 그거 회로 만들어 드릴까요? 치킨 회로.
이거 빙구님 부분 따라 하셨거든요.
네, 어쩌다, 네, 어쩌다 보니.
제 컨텐츠도 따라 하셨거든요.
아니요, 그거, 아니, 뭐.
블록 핵으로 주치기.
다 같이 하는 건데.
네?
다 같이 하는 건데, 뭐.
난 허락을 맡아야죠.
뭐 니꺼 내 거 있어요?
허락. 오! 오! 스릴 떨리는. 어, 잠깐만. 이거 완전 죽음의 그거 워터 슬라이드인데?
죽음의 워터슬라이요?
여기 앞에 워터 슬라이드 마지막에 용암, 용암풍이 있다.
어디요?
오!
이제 돌아오세요.
네?
이제 광산 이제 종료합니다.
휴! 왠지 티피를 해야겠는데
곧.
오피가 없네. 빙구님 그거라서 지금 빙구, 빙구님만 지금 뭐 나왔던데. 저, 저 오피 있어요? 네?
있을 리가요.
좀 주세요, 좀.
아, 뭐야 이거. 어, 오케이.
오피 좀 주세요.
어, 앉아서 쉬어야지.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근데 한 번에 다 모으지 마세요.
왜요?
한 개가 제가 한 개 남았거든요, 다이아.
여기다가 내 치킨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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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되겠다. 근데 여기 너무 위험해.
아, 저 좀, 오피 좀 빨리 주세요.
이렇게 백미상.
오피요? 오피를 원하는가?
아, 저, 아.
저, 저도 오피 좀 주세요.
오피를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저도 회를 좀 만들게.
아, 크리에이티브로 하는 건 안 됩니다.
아.
티피밖에 안 돼요.
아, 너무하십니다.
알아요.
아이, 님 말고요. 빨강남님 말이에요.
너무합니다.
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하! 바로! 아!
아, 소리 왜 지르세요?
아, 빨간 남의 소리입니다.
네.
인정.
빨간 남의 엄청난 소리 보험입니다.
뭐, 그렇긴 하죠.
빙구? 예. 안녕하세요, 빙구님. 네, 자기소개 끝날 거요. 빙구 공, 사, 일. 티피! 어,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응?
님이
빨강남님한테 티피해보세요.
네. 이거 이름이 스티브죠? 티피. 얘가 갑자기 또 안 돼. 티피. 왜 갑자기 또 안 되지? 아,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죽음의 슬라이드! 여기 죽음의 슬라이드!
제가 구하러 갈게요.
아니요, 안 구해도 돼요. 저 지금 탈출해야 되는데. 터널인가, 터널?
저는
영화, 아! 아!
그건 아무도 없습니까?
아, 살려주세요!
아,
터널을 맞췄습니다!
지금, 지금 아린이 생명자가 진짜, 진짜 위험, 위험한 상황이다. 빨리 나, 네. 그 아무도 없습니까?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됐어.
빨리 좀 살려주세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너무!
경찰이 너무 이렇게 지내시면 안 됩니다!
이거 큰일 났구만, 이거! 이대로 가다 정말 죽겠는데? 아차. 어딨습니까?
아!
저쪽이다! 생명자가 저기다! 생명자 여기 있습니까?
어, 안 돼, 이거.
뭐야, 이 생명자가 뭐야?
어.
생명자 어딨어? 빨리 가! 저다. 어, 생명자다!
살려주세요! 어.
괜찮으세요?
어, 부상을 당했나봐요.
괜찮으세요?
빨리 병원 빨리 어딨어? 어, 어딨어?
빨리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빨리! 소개를 하란 말이야! 내가 일주일, 아, 일주일을 굶었다고. 사람은 원래 사 일 굶으면 죽는다고!
님들 상자 안에 시계 하나, 하나씩 넣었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빨리 오세요! 뭐야? 뭐야, 이쪽, 어, 저다! 공주가 있어요, 저거.
아, 아, 저 어떻게 올라가죠?
걱정 마세요, 제가.
어, 어, 어.
저, 저게 무슨, 저게 뭐 있는데, 잠깐만요. 저쪽에 가서 제가 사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살려 만들 필요 없어요.
사다리 만, 사다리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죠. 사다리. 아, 왜 이렇게요?
그쵸.
아, 날 때리다니.
괜찮으세요?
지금 피해자를 때리는 거, 때리시는 겁니까?
제가 오늘 잘못했, 제가 오늘 잘못했습니다. 음.
이거 지금 경찰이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요, 아니요, 전, 전 구조대입니다, 구조대!
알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어떤, 어떤 빨간, 빨간색 피를 묻은 사람이 날 공격했어요.
어? 어, 어, 뭐야?
뭐야?
이제 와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들었어요.
다들 뭐하는 짓이야, 지.
네, 밀어드릴게요! 밀어드릴게! 밀어드릴게요!
이거는 스크래퍼예요!
밀어드! 밀어드릴게! 밀어드릴게! 빨리 가세요! 빨리! 나, 난 또!
아, 기다려보세요. 다들 아, 딱 찍어요, 잠깐만.
아, 제발 막상 가지 맙시다. 하나극은 없어.
네, 빨리 오세요. 저 당신 이제 원펀.
어? 저 지금 때린 거예요?
아니요? 제가 왜 때려요?
오케이. 때렸잖아.
안 때렸어.
오케이. 그래서 양아지.
여기 씨앗 있는 사람.
어슴. 오케이.
어, 그럼 난 이제 이걸로 그냥 치킨을 죽고.
언제 시험으로 바꿀 거예요?
이거 시험으로 바꾸죠. 저,
이거 양털 몇 개 있어요? 빨간남님.
저 없어요.
어? 양? 양 잡았잖아요.
아, 진짜 양을 잡았는데 양털이 없, 안 나왔어요.
빙구님, 양털 몇 개 있어요?
양털 빵개요.
어.
멋있죠?
<laughs> 뭐가
무어물이라니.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군.
육조.
죽을래요?
<laughs> 아, 죄송해요. 보신탕 해먹자! 보신탕! 비켜봐요.
어, 따뜻하다.
보신, 야, 저 비켜봐요!
저쪽 아까 용암을 된 것 같은데? 누가?
보, 여기다 보신탕 끓일까요?
기분 탓이에요.
보신탕, 쓰- 여기다 보신탕 넣을까요?
아, 네네, 끓이세요. 맛있겠네. 이거 뭐예요? cobblestone이에요?
오케이, 야, 오케이, 삼겹살 완료!
Cobblestone 하려고요? 네? 야!
cobblestone 생성기 만들.
아!
예, cobblestone 뭐 blah blah.
아! 자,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이제,
아, 이거 누가 캤어?
제가요.
저 님이 캤잖아요.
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군요. 오케이.
자, 여기 용암이랑 물 설치하면 끝이죠?
네.
자, 물 한 칸 나올 때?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캐보세요. 캐보세요. 아, 혹시 몰라요, 혹시 몰라요.
다섯 칸이야. 비켜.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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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하는.
보세요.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많이 안 좋아.
잠깐, 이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네요.
느낌이 쎄.
뭔가 좀 쎄한.
느낌이 쎄한데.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아, 그냥 여기다 그냥 여기 이거 판 다음에 용암 한 설치한 다음에 줘보세요, 줘보세요.
어디에 용암 설치해요?
자, 우선, 자, 제가 하는 잘 보세요. 우선 이거 캐고, 여기가 용암, 용암, 여기 용암 붓고, 아!
예. 용암 붓고.
자, 반대쪽에 물!
그러면 삼 화에서 만나요.
반대쪽.
그럼 안녕.